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배 풍성 옥상 텃밭입니다. 예, 저는 텃밭 한 150평 정도 노지에서 농사를 경영하고 있고, 또한 건물 옥상에 약 20평 정도, 전체 평수는 45평이지만 그 중에 절반 정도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상에는 그 흙을 담는 그릇은 주로 스티로폼과 이런 화분, 또 저런 다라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참외와 또 수박의 지두대입니다. 작년에 이곳에서 1차, 2차, 3차, 4차 수박을 심어서 11월 초까지 결실의 맛을 보았습니다. 11월 달에는 아주 수박이 적지만은 맛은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곳에 지두대를 세워서 지금 수박을 이렇게 심었는데 5월 1일 날 심은 것입니다. 5월 1일 날 참외도 마찬가지고요. 참외 이것은 제가 모종한 거 있길래 어제 심어봤어요. 오늘 아침 심어봤습니다. 스페어입니다. 잘못됐을 경우에 저걸로 대처하려고 지금 심었고요. 날씨가 기온의 차이가 심해서 지금 수박이 제대로 성장이 안 되고 있네요. 이거는 뭐 질병이 아니라 날씨 탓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5월 중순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따뜻해지기 때문에 모든 농작물들이 폭풍 성장할 수 있는 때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두대를 살펴보게 되면 지금 지두대를 박은 이 통이 있잖아요. 통에다가 이렇게 심었고, 수박을 심었고, 사구탱이에 심었죠. 심었고, 그 다음에 앞쪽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통이 앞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장이 되면서 이제 수박은 아들 줄기를 두 줄기로 해서 올릴 것이고, 또한 참외는 손자순으로 해서 세 줄기로 올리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6월달 되고 7월달 되게 되면 이 지두대 꽉 차겠죠. 이런 방법으로 지금 옥상 텃밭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게 되면 아이고, 상추가 대단합니다. 로메인이잖아요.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벌써 한 4년째 됐기 때문에 흙이 옥토가 되었고, 또한 나름대로 퇴비를 제대로 주었기 때문에 잘 자라고 있고, 중간중간에 또한 해바라기 세 포기를 심었고, 또한 이곳에서 고추를 많이 따는데요. 작년에는 스티로폼 하나에 두 개씩 심어서 조금 얘들이 싫어하는 것 같아서 올해는 한 개씩, 저쪽에는 두 개 심은 것도 있지만 이쪽은 두 개, 스티로폼 크기 때문에 두 개 심은 것도 있죠. 지금 흙이 많기 때문에 두 개 심었습니다. 또 대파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옥상 텃밭에 좀 다양하게 농작물들을 심었고요. 또 이것은 돈나물 여러 번 뜯어먹었습니다. 식품 하나만 가지고도 실컷 뜯어먹겠더라고요. 이건 부추입니다. 부추. 예, 이거 고무배추, 몸에 좋죠. 고무배추. 또 지금 이 화분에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제가 작년에 이제 복수박, 애플수박을 수확을 하고 나서 씨앗으로 모종을 했는데 모종을 이렇게 정식을 했습니다. 정식 며칠 전에 했고, 이건 어제 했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폭입니다. 여덟 폭 위에 복수박, 애플수박을 정식을 해서 지두대를 여기 이렇게 세웠어요. 두 개. 두 개 세워가지고 중간에 지두대를 놓을 것이고, 그 다음에 지두대 한 1m 50짜리를 이쪽에 한 4개 정도 놓을 것입니다. 방법 아셨죠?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두대를 저렇게 세울 수도 있고요. 예, 세울 수도 있고, 또 이런 방법으로 세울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옥상에 맞게 또 어떠한 그릇을 사용하고 있느냐, 거기에 꽂아 놓고 또 지두대를 연결시키게 되면 절대로 어떠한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이 늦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두대 지금 꼽는 자를 보게 되면 수박 자체에 꼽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상추, 상추에 꼽았죠. 이렇게 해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멘트를 부술 수도 없고, 그죠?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게 되면 별 어려움 없이 옥상 텃밭을 잘 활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모습을 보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상추를 제일 먼저 심었고, 대파야 뭐 작년에 심은 거죠. 저쪽 텃밭에 있는 것을 옮겨놨고요. 대파 라면 끓일 때 아주 좋습니다. 대파는 뭐 다 들어가죠, 어디에나. 여기 또 보게 되면 토마토도 두 폭 있죠. 토마토, 토마토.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모습은 그렇고요. 올해는 날씨가 아직까지 변덕스럽기 때문에 아침엔 춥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참외하고 수박이 잘 자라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질병도 아니고 이제 기온 탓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제 5월 중순이 되었기 때문에 날씨가 변덕스럽진 않고 뭐 서리 내릴 연임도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무럭무럭 성장이 될 거라고 보고요. 특별히 저는 이제 수박에 관심이 많아요. 수박과 참외. 옥상에서 수박을 재배해서 수확해서 따먹는다? 굉장히 매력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작년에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1차, 2차, 3차, 4차 네 번의 씨앗을 파송해서 지속적으로 파종해서 지속적으로 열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최대한 한 포기 가지고 해보려고 그래요. 한 포기를 얼마나 몇 월 달까지 수확할 수 있을까? 어떤 분들은 애플 뭐 하나에 뭐 30개도 수확한다 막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못 해봤어요. 아직 거기까지 실력은 아니고요. 그건 하우스에서 가능한 거고 노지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노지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고, 이런 뭐 3월 달에 하우스에서 성장해서 하우스에서 키운다면은 가능하지만 지금 이제 5월 달 성장하고 6월 달, 7월 달, 8월 달, 9월 달, 10월 달까지 해서 그렇게 결실은 어려울 것 같고요. 최대한 이제 노력을 해서 최대한 많이 열릴 수 있도록 이번에 노력할 것입니다. 그 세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통에다가 흙을 담고 때가 되어서 모종을 하고, 그다음에 지도대를 여기에 심은 거죠. 이렇게. 자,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심은 것입니다. 또 저 안에도 두 개 저렇게, 예, 저 끝에도 마찬가지로, 예, 통에다가 지도대를 심고 또 이렇게 해주니까, 예, 아무리 수박이 크다 하더라도 푹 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작년에 해보니까. 근데 축 늘어지긴 해요. 일반 수박 같은 거 무겁기 때문에 뭐 4kg, 5kg 되지 않습니까? 4kg짜리, 5kg짜리 올라간다고 해보세요. 그죠? 쑥 내려가긴 했지만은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좀 그래도 이게 아주 질기더라고요. 이게 울타리 치는 망인데, 동물 같은 거 떨어지지 못하게 울타리 쭉 치는 망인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해본 결과 재미를 보았기 때문에 올해도 이런 방식으로 지금 지도대를 세워서 올해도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백배의 결실을 맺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데 상추는 백배 최고입니다. 백배라는 것은 최고예요.
30배, 60배, 100배 성경에 나오는데요. 100배란 진짜 만족할 만한 수확이죠. 상추 보세요. 만족합니다. 오늘도 아내가 한 보따리 뜯어가지고 지금 여러분하고 삼겹살 구워 먹는다고 점심에 아주 한 보따리 정말로 10분 정도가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상추를 뜯어갔습니다. 실컷 한 분이 뭐 2장, 3장 이렇게 가지고 드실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텃밭을 지금 저쪽에도 운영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텃밭 지금 상추 심은 데고 세 가운데거든요. 세 곳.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곳에 한 번씩 세 번은 뜯을 수 있죠. 뜯을 때마다 근데 양이 적은 게 아니죠. 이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옥상 텃밭을 이런 방식으로 운영하게 되면 정말로 재밌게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으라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셔서 함께 옥상 텃밭 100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